아, 타민씨.
네.
배그 며칠 해봤어요?
아, 저 배그 이제 사, 삼 달 차입니다.
아, 세 달 차시구나.
아, 네, 네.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아, 강태민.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네.
잘 하는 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할게요. <laughs>
아니, 그 전에는 뭐 했어요, 그럼 게임? 에프피 아, 에프피에스 좀 해- 하셨구나, 그래도.
저 오버워치 했어요. 네네. 뒤에서, 뒤에서 쏜다.
아, 각이 씨, 너무 많이 나온다. 아, 이거 씨, 일로 갈 수가 없어, 윗능선 때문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긴장하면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다음 판 잘하면 되죠. 화이팅, 화이팅.
그럴 수 없는 걸 해버려.
응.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앞에 오토바이.
오토바이 있다, 오토바이 있다.
아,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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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땡기자. 바로 땡기자. 삼 번으로 바로 땡기자.
뭐야, 왜 아직도 안 와? 빨리 와!
야, 나 태워줘야 돼, 이거.
아, 아,
빠진다, 또 봐봐.
어.
아, 나 뒤집어졌어. 어떡해.
많다. 또바위가 살리면 돼. 다민아, 천천히 해. 아.
아, 씨발. 이게 뭐야?
아니, 내가 못 알아듣다, 이거. 쏘리, 쏘리. 아, 내 실수다, 내 실수. 근데 너 차 뒤집었더라? 나도 한번 실수 있었는데. 어?
한 번 했길래 나도 부끄러울까봐 해줬지. 괜찮아. 이제 안 부끄럽지? 음, 도와준 거다.
그, 씨, 어디 말투냐, 그거? 어? 너, 너 오버워치 다이아는 어떻게 찍었니?
누구 말이야, 저. 쉽던데. 다이아 똑딱하니까 찍었는데.
네.
대리받았지?
뭘 대리야. 내가 그때 오빠 발랐는데. 그래서 아, 저 파라 뭐냐. 내 이거까지 봤는데.
파라, 이거 튕기는 거 조심해라!
그래 있다.
떨어질 때도 나. 자, 파라 나왔다 파라. 아.
파라, 이거 튕기는 거 조심해라!
말해줘. 내가 겉에서 봐줄게.
아, 진짜 집중 하나도 안 돼, 지금. 아.
아,
아씨. 너 같은 새끼 맨날 맨날 못한다고.
이렇게 말하면 더 좋을 것 같아. 내가 조언할게.
아이고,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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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민이잖아. 우리 다민이, 우리 다민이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아니, 내가 조언해볼게. 더 따뜻하게 말하면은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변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면은 지가 진짜 잘하는 줄 안다니까. 뭐라 쾅 뭐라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제발 조용히 해, 이 바보야. 내가 이겼다.
성월이님 별풍선 열 개.
아, 더 있네.
철계단만 보면 되는 철계단 봤어. 네가 안 봤어? 봤어. 근데 힐끔힐끔 쳐다봤잖아, 이 여자야.
내 샤워라 엄마가 쳐다본다.
봤다고 본다고 그랬는데 네가.
아, 엄마가 조용해. 씨. 나 엄마한테 혼나.
너는 네가 오버워치를 잘한다고 생각해?
그래, 오빠보단 잘했잖아, 그때. 그지? 결과가 중요한 거라며. 우리가 이겼어.
일 대일 뜰, 일 대일 뜰래?
위기 상황이야.
굼벵이 빵에 굼벵이 빵에 그러면 굼벵이 굼벵이 먹기.
굼벵이?
식용 굼벵이. 아, 아, 알로. 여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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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동상으로 와. 때리지 마.
응. 왔어요. 이거 heal pack 먹기 있어요?
없어, 없어.
아이.
준비, 시작.
와! 쟤는 차! 레전드리 씨발.
자, 타임.
땡. 고?
아직. 시작해.
아침 해가 빛나면 끝.
시작해. 나 맥크리, 맥크리 바꿔.
네, 다녀오겠습니다.
내가 제일 못하는 게 팔아야.
네, 저도요. 갈게요. 꺼?
응, 시작해. 오씨.
아씨, 잘했다. 쫄쫄쫄쫄
값싸지 마라. 파라 원점 새끼야.
쫄았지로 쫄 쫄았지 존나 쫄았으면서 그 딱 열여덟 번.
바로 들어와라. 음, 말 많아졌죠. 존나 부들부들대죠? 개부들도 부들대죠?
음, 옆에 하나도 부들대지 않죠. 이미 나는 일 승을 했기 때문이지.
어, 나 이성하면 되고요.
지에요.
맥크리 남았고요.
예, 음, 그랬고요.
시작.
확인이요. 아, 쫄지 말고 좀 나와라.
음, 뚝배기. 올라왔어.
뚝배기?
아이씨! 이게 왜 저! 내가 먼저 맞췄는데 뚝배기에!
음치, 음, 음치, 음치, 음, 음치.
어, 쏘리, 힐 밴 뭐, 힐 밴 뭐, 힐 밴 뭐.
아,
Sorry, sorry. Sorry, 미안해 됐네.
아, 진짜 쪼잔해가지고.
시작.
오케이.
밥 싸지 마라.
아씨.
이게 에임 차이다.
일 대 이야. 그래봤자 일 대 이지.
이게 바로 에임 차이라고.
응, 아니야.
이게 hitscan, 이게 에프피에스라고.
어, 하나도 못, 와, 와, 이게 뭐야.
이게 배틀그라운드 콜 오브 스톤이라고 새끼야.
에임 실화냐, 미친. 에이, 뿌뿌뿌뿌, 이.
쟤도 안 팔아 그탕 하지 말고.
아, 에임 진짜. 아니, 파라는 내가 압승이라도 했지. 뭐, 맥크리는 이게 뭡니까? 할맛 나요?
음, 음. 하면 존나 나고요. 맥크리 유저 존나 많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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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파라 유저 많이 없고요. 이 대 일.
고요. 고.
오면 시작하세요. 오면 말씀하세요.
네, 고요. 고고.
아니 아니 아, 기다 아, 기다리세요.
아, 한 입 갖다 두 마리.
아, 쏘리. 아, heal pack 보세요. 쏘리. Heal pack 보세요.
와, 흐름 끊기게 하네.
Heal pack 보세요. 쏘리. 아, 죄송해요.
아, 간다, 간다.
당신 당신 시작하세요. 그러면 당신 시작하세요.
네, 시작. 아, 존나 얌생이 같이 하네.
음, 얌생이가 잘하는 거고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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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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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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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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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아, 짜증나, 진짜 짜증나.
어.
에이, 뿌뿌뿌뿌뿌뿌, 이. 뿌뿌뿌.
아, 아, 저게 안 죽어.
오버워치는 인내의 게임. 네가 아무리 나를 놀려도 나는 존나 이길 수 있지. 족밥 새끼. 진짜 재미없다. 이게 무슨 음, 하자는 거에 말자는 거죠?
조용히 하세요.
<laughs>
시작. 아유, 아유, 씨, 아유, 씨, 아유, 씨.
이건 진짜 거저줬다. 거저줬어. 에휴.
어, 족밥 새끼 일 대 일이고요.
진짜 거저줬다. 거저줬어.
일 대 일 마지막 트레이서 들어오세요. 트레이서.
아, 트레이서인가요? 아,
응, 바, 응, 바꾸고요.
혹시 그 위도우는 안 하나요? 위도우.
아, 위도 하려고 하는데 안 한다고 쫄아가지고. 다 맞춰.
아, 뭐 하시던가.
아니, 파라에 맥크리 다 맞춰줘, 나는. 잘하는 거.
알았어. 위도우 해, 그럼. 위도우 해. 위도우 해요.
어, 위도 해, 위도 해, 위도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 해.
시작해.
저격수야. 어설픈.
대가리. <laughs>
아, 나. 와, 나 무슨 초등학교 때 내 친구들 보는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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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항상 저랬거든. 자기가 이게 이러는 딱 그 꼴이야. 아, 유치해 죽겠네.
아, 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굼벵이 너무 달아, 곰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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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 영.
아, 나는 아, 응, 안 달아, 안 달아. 씁쓸해, 씁쓸해. 아주 쫄쫄쫄 쫄쫄쫄쫄. 고! 아씨.
아, 아, 앙, 너무 달아, 곰뱅이, 입속에 곰뱅이 너무 달아, 앙.
<laughs>
시작, 시작.
대가리, 대가리. 어, 쫄았죠, 쫄았죠, 개쫄았죠, 개쫄았죠, 대가리. 어휴, 아파, 어휴, 아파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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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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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속에 곱빼기 너무 달아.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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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달. 아, 수고. 클라스.
항상 샤콩콩콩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참교육.
여러분은 평균 나이 서른 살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제 속이 우려나구만.
그래. 어, 이 친구가 뭐
이제 속이 우려내. 위도우는 골드였어. 너무 달아.
또 봐봐, 다미나 봤지?
어, 대포 잘할 수 있어.
제가 에프피에스 배틀그라운드라는데
그래.
내가 대포 쏘는 거 진짜 잘할 수 있어.
맥크리 위도우 쏘는 거 봤지?
내가 바주카포의 여신이야.
저 아주 개판 오분짜리야. 에임 자체가, 에임
저한테 잘
총을
자체가 아주 그냥
쏘가지고 인생이
총을 잘 쏴야지.
쓸데없어, 쓸데가 없다니까.
대포 하나 잘 쏴가지고 뭘 어?
아, 필요 없다고.
대포 쏠 거면 씨발 갑자기.
타미씨 연락 드릴게요. 지상이랑 저랑 같이 군뱅이 먹으시면 돼요. <laughs> 이거 식용이 없어서 못 먹는 거야.
근데 파란 좀 잘하긴 하더라.
아, 근데 파란 그러면 저 대포 쏘러 가라니까 왜 에프피에스를 하냐고, 왜 피해를 주냐고, 똥을 뿌리냐고.
어, 나 파란 진짜 잘 쳐.
똥을 아까부터.
아, 카라킬에 대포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에피소드 대포 에스포 나오게 해줬잖아요.
헤이, 태규님 별풍선 팔십삼 개 감사합니다.
그 파라킬인가 오킬인가.
입 벌려라 굼벵이 들어간다.
아, 대도 안 난 파라 막 이런 거로 해서 하니까 내가 지금 우리 편이 지금 뭐 똥, 똥을 맞은 거야. 또 봐봐, 다미라.
아, 진짜 이겼더니 아주 기고만장하네. 아주 아주 팔짝 끝까지 올라갔어.
말도 안 돼. 처음에는 파라, 파라도 그냥 내가 제일 그냥 줘준 거야.
거기서 깃발을 흔들면서 배그 아주 아주 어?
응, 결국 승자는 나고요. 응, 승자는, 응, 승자는 나.
어? 아주 어 자기보다 동생 이겨서 좋으시겠네요.
어, 님 속에 곰뱅이 너무 달아. 앙!